<laughs> 아니, 쿵망 쓰려면은 빤타모가 빨리 차야 돼. 빤타모가 있어야 돼. 안 그러면은 너무 힘들어. 에휴, 갑옷 채워줘 그냥. 아, 살짝 이런 식. 야, 저 새끼 피 어디 갔냐? 좀 많이 깎인 것 같은데? 근데 얘 갑옷 다 찼잖아 이러면. 아, 이거 너무 쓰레기. 어, 어. 늙어서 그런가 손가락이 너무 느려졌어. 아, 씨발, 존나 짧아. 아, 뭔가. 아, 아, 이 개새. 한 판에 기술을 몇 번 쓰려고 그러는 거야? 아, 안 죽을 것 같은데. 어? 아, 육성 개쓰레기. 저게 안 차냐?
적에게 당했습니다.
데몬 일 초였다. <laughs> 이럴 줄, 이럴 줄 알았으면 아서듬. 아, 뭔가 쓸만하면서 안 쓸만해. 아니, 존나 많이 때려서 좋긴 한데 딱 그 한 번만 좋다 가야 되나? 그러니까 그 후부터는 존나 힘들어. 씨발, 이거 너무 뚜벅이야. 개뚜벅이야. 봐봐, 너무 느려. 이 새끼 나 갖고 노네 그냥. 아니 뭐야? 아, 김에 개심하네. 이 뒤질래?
아이 새끼. 아, 배 아파, 씨발. 아니, 너무 짧아. 저거로 선택하기 너무 힘들어. 이 새끼 봐라. 아니, 뭐야, 안 맞는 거야? 이거 버그야, 씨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쿵푸망 별로인 것 같아. 아니, 이거, 아, 이거 솔직히, 아이씨, 아니, 솔직히 스트라이더만 아니면 쿵푸망 괜찮은데 스트라이더 상대로는 쿵푸망이 너무 별로인 것 같다. 근데 애초에 요즘 스트라이더 안 쓰는 애가 어딨어? 아, 너무 멀다. 오빠, 이거 너무 그, 그 오멘, 오멘망토 이용, 날개, 그 한마디 날개를 이용하면서 그게 안 되니까 너무 많이 때려서 좋긴 한데 선타가 너무 힘들다 해야 되나? 그러니까 나이스. 어? 이거 살짝 위험하다. 아, 기소 안 한다 그랬지? 무스 쓰려고? 어? 뭐야, 러빙문 뜰 텐데? 이거는 드랍하고.
아니 이, 아, 아니 잠깐만. 이게 쿵푸왕터가 나, 나도 상관, <laughs> 아니 둘 다 근데 육강오강은 아, 좀 너무하긴 했어. 육강오강은. 아니 스트가 너무 힘들어. 스트 캠, 캠, 캠베 때문에. 음, 캠, 캠베만 없어도 쿵푸망 좀 쓸만할 것 같은데. 이건 드랍 시켜야겠다. 반타모도 무적 없어져가지고 진짜. 오, 근데 이거 스타트가 좋은데? 그렇지, 이렇게 쿵푸망 이렇게 쓰면 돼요. 이렇게. 오케이? 저 새끼 일단 갑옷 다쳤으니까 이제 크로가 아니면은 고세갑을 쓸 거니까 그런 거를 자연스럽게 피해주면 돼. 뭐 쓸 거야? 우선은 딱 거리 재가지고 안 맞아주고 이렇게 해서 여기서 모자를 쓰면은 이제 천봉을 쓰겠지? 안 써? 안 쓰네. 아이씨, 이 새끼 봐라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, 그래도 반응 속도는 살아있지. 아, 나도 여기서 좀, 좀 기- 그런 기, 레옹 영상 같은 또 나와주면 안 되나? 다른 사람들에서 레옹 같은 거 잘 나온 것 같던데 나만 안 나와? 이거 콩망 레알 스트, 스트 캠베만 아니면 좋은 것 같아.